애들 아직 안 왔나? 다 안 왔나 보네. 어차피 이 경기니까.
아, 너네 여기나 가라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올려요.
준수야, 지금 햄버거 처먹을 때가 아니라 일 경기인데 이 새끼 정신을 못 차리네.
이제 로그인 하신다고 합니다.
일 라운드 족같이 못하기만 해봐.
자, 다들 오늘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저도 열심히 할게요.
뭐든 좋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아, 예?
이게 진짜
잠깐 방금 누구 목소리야 이거?
뭐라고?
니니밍이에요.
누구세요?
여보세요?
어, 새로 출전하게 된 사람이에요.
니밍아 화이 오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야, 왜 갑자기 아니 돌아.
근데 이 경기는 워크 형이 출전해가지고 워크 형 좀 약간 엇나가는 거 있으면은 호되게 뭐라고.
아,
엇나가는 거 있어. 호되게 엇나지.
아니 워크 형님 저보다 멸망전 이론은 훨씬 더 빠삭하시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이 새끼 그 피더블유에스 진출도 못하잖아.
아,
아니 우리
어.
번역해.
아, 일곱 팀이네.
조, 조용히 있어요. 무슨
아, 긴장이 안 되냐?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오늘 첫 번째 라운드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Day two 첫 번째 라운드 대결 에란겔에서 경기 시작됐습니다.
초반은 준수 거 봐야겠다.
우리 여기서 차고에서 들어가?
어. 하프.
잠은 깬 거 맞지?
잠 깨겠지 형.
이제 안 와가지고 내가 전화했더니 어 지금 가고 있어 이지랄던.
어 예?
네, 이건 뭐 정해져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창호 지형이 참 중요해요.
아, 그다음에 이거?
이거 가운데 찔러야 되는데 찌를 동선이 안 나오는데?
좀 위험할 수도 있고요.
이건 밀어야 되긴 해, 한 칸씩.
제발.
나이스.
겜지 애들 귀 물고 얘네 싸울 때 그냥 붙일 거야.
겜지의 새로운 팀 박은 듯?
어, 이러면 지나갈 만한데?
일 분에서 안 폈어 형. 차밖에 있어. 차밖에 됐어.
천천히 하자 이거. 폭 들어올 거야. 연막 좀 까고 천천히 하자.
아니 우리 한 명 죽었네.
안 돼.
아, 쪼이한테 죽었네.
아,
저쪽 방향 연막 쳐놓고 겜지 나오는 것도 봐야 돼.
겜지 반대단차 붙였나 보네.
같은 팀인데.
아, 이거 해우소 들어가지 위에.
아 이게 뭔 빵? 쳐놓고 있다.
겜지가 육이고 조이가 사.
어,
응.
조이 기절.
야, 야 이거 왼쪽 왼쪽 매달려.
조이 기절.
어, 나이스.
야 왼쪽 매달려서 폭가.
끝났다.
왼쪽 못 달려서 폭가. 일 번 쪽 매달려서.
오, 나이스.
해우소 쪽에 폭가.
아.
내 차에 내 차에 그 판처도 있다.
확인 확인.
로즈 잘 들어갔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좀 깠어.
여포 깠어 조심해봐.
싸운다,
기절이야.
하나 기절.
나이스.
얘
쪼이 기절.
기절이야.
라스트.
라스트 하나야. 라스트 하나야.
안에 있나 본데 안에?
라스트야.
조심해. 터진다 조심해.
야 해우산에 해우산에 해우산에.
괜찮아 괜찮아. 둘이 들어가 들어가기만 해. 아니야 좋아 좋아. 킬 많이 먹었어.
세 개.
하필이면.
아유 그냥 왼쪽에서 했으면 더 좋았을 까비. 그래도 승포 일 점 먹었다.
그럼 지금 남은 팀들.
나이스.
야 급하네 미안.
아 너무 근데 양 양민 무빙 또 그 또 나왔네. 특유의 또 양민 무빙 하면서 또
어?
또 또 아유
말을 말자 말을.
먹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내가 잘려가지고.
입이
아니 근데 기서가 누가 봐도 폭 들어올 것 같잖아.
아 그러니까 그거는 폭 들어올 건 아는데.
어.
그 뭔가 누구는 맞아야 되잖아.
뭔가.
이렇게까지 원빵이 날 줄 몰랐어.
아 그거 그거 맞지. 아 그거 아 그러니까 너 말은 너 말은 이해해. 너 마음은.
어. 누군가는 맞아야 돼.
그러니까 왜 너가 맞냐고 그거를.
아 그냥 사장이한테 맞으라 해야겠다.
아니 그 세워놓고 연막 깔고 뒷무빙 좀 많이 해봐. 어차피 뒤에 차벽 오잖아 또. 아 근데 나 준수 똥 싸서 그냥 나 보복 배그 할래. 나도 그냥 똥 쌀래.
나 피드백 듣고 깨달았어.
음.
뒤에
아, 아.
그게 맞아.
분 오셨다고 그냥 잘하는 거 보여주려고 해우소 혼자 푸시 박는 거 그냥 개웃겨. 아니 투척을 파밍을 왜 하는 거야?
근데-
총알만 쳐먹어.
걔나면 봤는데 투척 존나 많이 먹더라. 양권이 거 그냥 다 있었어 다.
화염병이랑 섬광도 있지 않았나?
이 새끼 귀마고 같다.
귀마 같다. 귀마 같다.
외곽에서는 투척이 더 중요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이 악당들 지금 난 싸워야 돼 규민아. 아 역시 규민이한테 피드백 받으니까 여러분들 깔끔하게.
깔끔하게 이지랄하고 있다.
어, 네, 그,
내 생각에는 준수야. 아 이어폰 빼고 있네.
왜?
아 준수는 우리가 킬하는 거 보고 다급해져서 지도 킬해야겠다 이걸로 그냥 그거임.
아 그래?
아 김수야 폭으로 킬 올렸네? 아 보건이 이거 킬 시켰네? 아 내가 나도 킬 올려야지.
아이 설마 그런 개찐따 같은 마인드로?
또 귀 닫았다.
개찐따 마인드.
나에 대한 기대치는 규민이밖에 몰라. 이 악당들하고 얘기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역시 규민이한테 피드백 받으니까
역시 이지랄하고 있네. 그냥 지기 빼고 싶다.
아니라 엄마를 불러. 야 이 새끼야 오구오구 해줄 거면 그건 뭐 피드백이야. 그렇게 할 거면 총알만 쳐먹어 이 새끼야.
안에 차 많이 나오니까 차 보고 얘들아.
예.
블랙워크 선수를 정말 저는 그런 표현을 쓰는 게 맞는가 싶긴 한데 뭐 퇴물이라는 표현을 쓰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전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멸망전 최고의 커리어를 갖고 있고 실제로 데이 원에서도 우승을 차지한 주역에 있어서 블랙워크 선수가 기여한 바가 너무나도 컸어요.
아유.
이 선수는 슬럼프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팔 년 동안 꾸준한 선수예요.
정말 꾸준하죠. 그렇죠. 이 선수가 정통이잖아요.
그렇죠. 저는 퇴물이라는 별명보다 대물이라는 별명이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큰 사람이에요.
아, 그렇죠.
뭐요?
네, 대물.
네.
되는 남자.
아, 네.
네, 되는 물건. 네.
아, 나 깜짝 놀랐네.
그렇죠.
아니, 그,
서클 줄어들고 있어요. 왼쪽.
아,
야, 김성태 팀 아래쪽에 세리아.
오랜만에 치킨 성당 걸리나.
반대네? 위쪽 라인 비벼긴 해야 될 듯. 이거 성당 쪽 일단 성당 쪽 가서 앞에 시야까지 가자. 앞에 얘네 돌린다. 성당으로 왔다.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얘네 위로 북쪽으로 돌리나 보다. 아니면 우리 막으러 왔을 수도 있어. 앞에 지른다. 픽트. 일 번 세웠다. 얘네 작업해야 될 것 같은데? 일 번에? 얘네 탔다.
오른쪽 밑으로 쭉 내릴게.
어?
이번 단차 매달려 있다.
확인 확인. 우리 오른쪽 벌려서 얘네 작업하자. 얘네 그 추마 안쪽이랑 양각이야.
응.
단차 매달리는 거 개피.
차에 하나 더. 핑해. 일 번 바위 하나 더.
그리고 이 번 픽트 뒤에 하나.
픽트 뒤에 둘이야 저기.
나 한 칸만 더 가볼게요.
어. 일 번에 폭 가봐.
아, 확인. 가서 깎게.
이 조금 짧아. 오,
들어갔어요. 블랙워크.
원바운드로 해서 진짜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 여기 일 티어의 그 위험이 이번 경기에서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야. 역시 진짜 대단한 물건이에요.
네.
진짜. 예, 이
그렇죠.
대단한 수류탄이 들어갔잖아요.
선수 진짜. 아, 역시 진짜 블랙워크.
네, 대물 같은 수류탄.
블랙워크 보여주고 있어요.
진짜 완전.
어.
우리 너 쪽으로 그냥 빠져야겠다. 얘네도 빠졌다. 얘네도 빠졌어. 왼쪽 애들도 빠졌나봐. 여기 골 그냥 숨어있자 잠깐. 얘네도 추마 애들 때문에 많이 못하거든?
타고 다 올라갔어.
바로 앞에 하나 세웠고. 뒤에 하나 더. 아, 차 타고 질러야 돼. 이거 안 돼. 일단 내려가봐. 왼쪽 아래로 그냥 이거 오른쪽 라인으로 지르자. 십일자 세워.
일 번 방향으로 갔어.
왼쪽 픽트. 아, 하나 내렸다. 바로 앞에 내렸다.
하나 더. 라스트야 피트.
아씨.
아, 근데 서클 너무 많이 튀네.
워크
어제 사십, 사십사 점 대.
규민이가 피드백 하는데 저 티어 좀 좀 쓰래.
아니야, 제가 그런 거.
어, 규민이가 형한테 저 티어 좀 좀 활용 좀 하래 제발 좀 부탁이니까.
준수는 투척부터 활용하고 말하죠. 준수는.
아, 그러니까 규민이 피드백 받아. 내가 오늘 선생님 모셨으니까.
준수는?
그러니까 저 티어 활용 너무 안 하고 뭐 어디 박아라 박아라 이런 콜도 안 나오고 교정 콜도 안 나오니까.
준수 칠 티어랑 할 때 보자 너 칠 티어랑.
그리고 응처 있으니까 이런 거 좀 좀 활용 좀. 아야 답답하다. 아 그냥 내가 보여줄게 규민아. 아 내가
이번
보여줘 보여줘 한번.
활용
준수 이번 판 응처 들고.
규민아.
또 기막았다 선생님.
기막았다 기막았다.
아니 양건이 형 일 티어 높이면 바로바로 하자고 기석이 형.
진수래가 요란해.
기절kill 뺏으려다 그거에 눈 돌아가지고.
야 규민아 내 말 들어봐.
빨리 나와서 안에서 뒷물린 거 아니야? 맞아.
아, 추마세라에서 쑤시는 애들 있는데 적극적으로 하는 게 맞아? 우리가 먼저? 우리 in circle 자리 밟을 때 있었는데?
아 워크 형님 대답 없는데요 그냥? 워크님 틀리신 듯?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런가?
생각 생각 좀.
아니 솔직하게 말해. 규민아, 말해줘야 돼.
솔직하게 얘기해줘, 솔직하게.
솔직하게 말해봐 솔직하게.
빨리 밀긴 해야 되긴 하죠.
어.
그래 빨리 밀고 빨리 정리를 했어야지.
우리가 적극적으로 했어야 돼?
이 새끼 셋 누운 거 보고 갑자기 기절kill에 눈 돌아가지고 저 티어 활용도 안 하고 저 티어 뒤에 불쌍하게 어 뒤쳐맞아서 죽은 거 아니야.
아니 머릿속에 내가 생각이 너무 많았다. 그 뒤에 한 팀도 생각하고 추마세라도 생각해가지고 할 생각이 너무 많았어.
그래, 형 지금 생각이 간단하게 생각해.
야 이 새끼야, 이 간단한 간단한 킬 새끼야. 너 영 킬 이 개새끼야. 너 이번 판 얼마나 하나 보자. 너 킬이 제일 간단해 지금 영.
팔 년째 피드백 받는 새끼야. 이거 안 느니?
준수야 너무 긴장하지 말고 또.
나 지금 규민이 매, 규민이 기운 받으려고 하니까 조금만.
규민이 화면이야? 와 규민이
언니 들어오셈.
오.
나 안 나가지.
존나 잘 쏜다.
와 존나 잘 쏘긴 한다.
와.
와! 와 방금 건 진짜 핵샷이다.
사장.
어?
너 그거 백날 봐도 그렇게 쏘니까.
아, 레이님한테
투척을 까자 투척을. 그거 뭐 보면은 그렇게 싸죠?
기석이 너무하다.
나오지 마라.
십오 끝났다. 철슬긴 하나 줄게.
아 아래다.
일 등 가긴.
아니 팔라스 다리도 아니고 고독 다리를 건너네.
네.
씨 회전충 새끼. 너무 동선이 먼데?
우와.
네, 저 위에도 지금 걸려 있고 아래쪽도 걸려 있는데 이거 따져보면은
네.
우리는 비닐하우스라도 들어가자.
이어질 수 있을지?
저는 여기가 메인 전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모양새가 진짜
잠깐. 들어갈 수 있냐 근데 얘들아? 아웃서클에 너무 많이 많은데?
아 그냥 뒤 물고 밀어야겠다. 아씨. 아니 아.
버리고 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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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해, 버리고. 아니, 사이.
왼쪽 단차?
어, 그냥 앞에 바위라도 도킹해봐, 일단.
머리 위에도 있어.
예?
갔다 이거.
자, 그럼 들어오면서 여기서
야, 이거 어차피
미안.
아유.
직각 나오네. 소리.
위에 어차피 싸우는데.
아.
까비.
까비 까비. 아이고.
야 이 씨 회전목마 새끼야. 야 무슨 독 고도까지 쳐돌려. 팔라스도 팔라스에서 가면 되는데 보면서.
규민왈 오더가 개쓰레기였다.
네?
기석이 형, 규민알 오더가 저 티어들이 뭘 할 수가 없는 지옥 나락 구덩텅이로 빠지는 오더였다.
이 새끼 규민활 하려고 오늘 그냥 규민이 불렀네. <laughs> 규민이 말한 적이 없네. 그냥 규민활만 오지게 야 비오 있었으면 비오 왜 안 탔냐?
아, 아니, 아니.
서크 이렇게 빠졌으면?
내가 근데 계속 물어봤는데 이거.
어차피 너네 그냥 그 북쪽 땅 먹은 게 위에 기대값 보고 한 거잖아. 그럼 남쪽 기, 남쪽 기대값에 대한 아무것도 없잖아. 우리 남쪽에 대한 대비가. 그럼 이제 비오를 펴놓고 이제 남쪽을 봤어야지. 비오 있었는데.
아, 너무 크게 돌리긴 했다.
그리고 너무 쫄았다. 오히려 우리가 딴 팀보다 전력 좋은데. 우리 근데 어차피 따닥따닥이야, 따닥따닥.
기석이 형.
음.
어.
형 피드백 했어.
음.
응이 아니라 형, 아 좀 삶의 희망 좀 가져봐 제발 기석이 형.
삶의 희망.
내일 죽냐고.
근데 이거는 오더 탓이라기보다는 다 같이 그냥 잘못한 거지. 리마인드를 해주던가.
뭔 소리야? 내가 계속 콜했다니까. 내가 계속 비오 타자 했다고.
세 번을 말했어.
윤기석 이 씨벨럼.
갑자기 기석이 형이.
그래, 날 죽여라. 너희 마음이 편하다면 난 그걸로 만족해.
아 여기 여기 날수 아 여기 날 날라갈까? 나는?
어 형은 날 수 있긴 해.
너네 쪽 낙하산.
사거리에 차가 있는데 우리 느릴 것 같아.
아 잠깐만. 나 차경쟁 뺏겼다.
어떡해요?
집으로 집으로 차 괜찮아?
집으로 내.
아니면 집으로 내려.
어,
얘네 차 먹고. 아, 좆됐다. 총, 총도 없다.
치는 거야?
치러 올 것 같아 이거. 쭉 빠진다.
간다 간다.
집으로 뛰어봐. 집으로 뛰. 아, 치러 온다. 치러 온다. 치러 온다. 지나가나?
자전거가 없네.
갔다 갔다. 이걸 안
집으로 들어가. 집으로 들어가.
그 집이라도 들어가.
야, 다시 치러 온다. 치러 온다. 치러 온다. 클로이 총 들어. 총 들어. 세웠어 앞에. 일, 이 번 세웠어. 이 번 잡아야 돼.
하나 기절이고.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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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밖에 차.
두 명 기절이고.
잘 잡았다. 이거 실티어 두 명 기절이야.
이거 확킬은 찍을게 일단.
아, 확킬 찍어. 확킬 찍어.
맞죠?
갔어 갔어.
갔어 갔어.
야, 이러면 우리 차 생긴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차 타고 갔어.
그냥 내려 내려 내려놓고 갔어.
아, 확인 확인. 우리 이렇게 어. 진행해봐 빨리. 지금 뛰어서 가자.
뭐야, 또 오나?
아니야, 가는 걸 거야.
지나간다.
다시아야?
살벌하게 하시네. 아, 다시야 다시야. 초록 다시야.
아니, 수류탄 있는데.
아, 두 명이다 다시야. 내 앞집. 안 가야겠다. 빨리 이렇게라도 뛰어서 파밍하면서 어.
음,
응.
차 지른다.
전수 필요해요?
쿠페 질렀다. 쿠페 합류했다. 어, 이제?
아카니.
그럼 그냥 여기 차, 차 올리자 그냥.
아, 차 불려왔었어야 되는데 우리. 차 두 대다 이러면 형 우리. 지나간다 지나간다. 형 발밑으로.
어, 물, 물골 박아는데?
물, 물꼬박인데?
죽었다. 아, 둘이지.
저거 말고 다른 차도 있어. 물꼬박 한 거 있다.
아, 쟤 개피야.
잠깐만, 킬 먹을 각 잘만 하면 나올 것 같아. 하나 더.
끝났다 끝났다.
맛있다 형.
아래쪽으로 가면은 어제보다는 조금 더 뭐랄까요, 평지 서클로 간다고 해야 될까요?
음,
저지대로.
이쪽에 혹시 괜찮은 데가 있나? 일 번? 지금 봐줄 수 있어 혹시? 아, 근데 집한테 너무 너무 쑤실라나?
결국에 앞에서 턴을 쓰는 건 의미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아예 일 번 라인에서 턴 쓰면 결국에 집이 프리하게 우리가 뒤를 빠지잖아요.
이쪽에 혹시 괜찮은
그러면 그러면 집한 그죠, 집한테
아, 집한테 너무 너무 쑤실라나?
어, 이 콜이다. 어.
그래서 애초에 노란선 저쪽을 넘어가서 북쪽을 밀거나.
아.
일단 여기까지 붙어봐. 오른쪽에 살아난 애 태어났다. 너네 건너볼래? 이거? 집에서 아마 쑤시러 올 거야.
어, 이 번 쪽 있어.
땅 먹기가 존나 곤란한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이거 앞단차 그럼 체크해봐.
이 번 들어갈 만한데 아까 이 번에 세운 애들이 있었거든. 아까 전에.
어. 그럼 올리자.
여기 여기
아, 오른쪽 싸운다. 오른쪽 싸운다. 내 쪽으로 와. 온다. 빨리 와줘. 같이 같이 싸워줘. 얘네 얘네 밑에 잡아. 밑에 애들 잡아. 저 쿠페 라스트야. 쿠페 라스트. 그럼 확kill 쳐 얘들아. 확kill 치면서 해.
아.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연막 쳐요. 연막 쳐. 연막 치고. 너 아 너 너 살아. 너 살아. 윤결아 너 살아야 돼. 이거 이제이도 올 거야 뒤에.
아 이거는 레전드 똥템을 판단. 아 이거 워크 형이 너무 아쉽다 이거. 맞지? 맞지? 와 저거 한 두 명은 눕혀줬어야 되잖아. 그래야 확킬이 안 치기고. 이거 맞잖아.
빌드업은 완벽했어요.
그렇지. 빌드업만 완벽했어. 오늘 왼손 오른손이 개쓰레기야 그냥.
돌에 붙어서 오른쪽 라인을 삼 인칭 해봐. 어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에 싸운다.
어 저기.
어 확인. 저런 거 쏴도 돼. 뒤 보고 있을 때는 쏴. 뒤 뒤.
아, 오케이.
어. 디엠알로. 어 그렇지.
기절.
어 삼 티어 기절이야? 얘네가 계속 싸우다.
죽어있긴 해.
야 그럼 오른쪽 오른쪽 끝에 한번 가보자. 이거 로이야 어차피 우리 다 먹거든?
일 번?
일 번까지 뛰어봐. 어.
초반에 죽긴 했어. 이제 왔다.
너, 너 쐈어?
아 나 쐈어.
이제이? 아 확인 확인.
이제이 팀이야 이제이 팀이야. 에이알 쓴 거 보니까 칠 티어 같긴 하고.
아 확인.
어? 어 서클 아래쪽이에요.
안 움직여도 되죠.
네, 저 위치 지금 아래쪽으로 서클 좀 붙었고.
그냥 우리 위에 다 다듬으면서 일 번 써야겠는데? 지금 일 번 한번 쳐다봐줘 니밍아.
지금 일 번 갈만해 형. 비어있었어.
지금 일 번 가자 얘들아. 지금 일 번 차 너네 차 있어? 쿠페 있네. 이거 그냥 아래에 있어. 위에 보지, 위에 가지마. 지금 일 번으로 와.
여기서 쏜다.
어 괜찮아 괜찮아.
초록빛.
이 번도 있고.
딱, 딱 달라붙어. 딱 달라붙어. 어 달라붙어 있어. 돌에 딱 달라붙어 돌에. 어 그렇지.
저게 이제인데.
바퀴 까나 저런 거. 쳐다본다. 머리에 못 다. 얘들아 왼쪽으로 와봐.
왼쪽으로 왼쪽으로.
어 왼쪽으로 쭉 와봐. 은견아 이거 위, 머리 위에 해야 될 것 같아. 어 해야 될 것 같아. 너 앞에 폭 가면서 해봐. 아 안 해도 되겠다 이거. 얘들아 내려가 볼래? 다시 폭만 까고. 연막에 그냥 폭만 까면 되거든? 나이스. 같은데 또 까봐. 폭 까고 내려가. 폭 까고 내려가. 개피되면 다시 내려. 밑에서 까도 돼. 밑에서 대충.
확킬이야? 이제 이제
밀려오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딴 어 이거 딴 팀이 오는 거야.
어 밑에서 온다요.
기어 왼쪽으로 더 기어. 아니 아니야 그거 말고 옆에 거. 그렇지.
요거, 요거요.
어 그거에 머리 박고 있어 그냥. 그래. 너는 풀이야 이제.
고요 고요 고요.
머리에 졸라 막.
어 위에 위에 제껴진다.
이 번이 이제 싸우면은 저희도 안에 싸움 끝났죠.
어. 어. 아 이러면 못하. 아. 야 어차피 주도권 이 번이니까.
네, 이거 올라가면 이제 이 번이 각 다 열릴 거예요.
어. 어. 끝났다. 위에 끝났고. 사 삼 칠.
사 사 삼 사 사 삼.
세 팀 남았어요? 몇 몇 몇이에요?
사 사 삼이면 딱 맞아요.
사 사 삼? 확실해?
가만히 있어.
어 그렇네. 어 지린다.
죽으면 쩔어. 서클 우리 한 번 끼고 위에도 끼긴 하거든. 근데 얘네 뭐 할 거야? 사사삼인 거 같긴 해. 이렇게.
와. 이 새끼 뽀록 지리네. 이거 듣고 있나?
그냥 이 등 할 생각하자. 킬 좀 먹고.
확인.
어, 일 등은 절대 못해. 누나 이거 폭 가질 수 있어? 얘들아 올라갈 생각해봐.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 폭 가. 위에 폭 가줘. 위에 폭 가줘. 견아. 위에 폭 가줘. 그리고 올라가. 올라가. 지금 올라가. 왼쪽 위로 올라가. 따개비. 올라가서 위에 잡아 그냥. 연막 연막에 있거나 아니면 너네 머리 위야. 그냥 쭉 가. 잡아봐. 죽여. 그래. 그리고 야, 야, 너 경박사 할 생각해. 경박사 할 생각해. 이거 사 대 일이야. 어, 킬 잘했어. 잘했어. Good, good, good. Nice. 존나 잘했다.
나이스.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는데요?
와. 와 뭐야?
조금만 나한테 좀만 더 빨리 붙어줬어도 꼬리가 걘, 이게 나 확kill 안 났을 것 같아.
말했는데 형이 두 명 정도 눕혀줬어야 됐대.
내가?
또 규민.
어.
규민도 알이야 이것도?
꼬리가 왜 이렇게 차이져?
어 진짜 규민 말 아쉽다 샷발이. 이 소리 나왔어요.
규민이 그런 애 아니야. 준수처럼 게임 못 보는 애.
아, 이게 에바야. 세 명이 다 누운.
규민이는 게임을 잘 보거든. 준수는 지금 그냥 게임을 못 보잖아. 아예 그냥 자기 앞도 잘 못 봐 얘는.
못 잘하니까.
기석이 형! 내가 이런 취급 당해야 돼 형 때문에?
아 왜 이 새끼야 왜? 어 말을 해. 부르지만 말고 듣고 있으니까.
준수 엉아가 사 등까지 올려놨다?
일 등 올려놓을게.
어.
기석이 형이랑 나랑.
야 근데 규민아 규민아 이거 디엔에프 저번에 빌드업 베낀 거다?
네 맞아요 형님. 딱 저 그렇게 약간 해야겠다 생각했는데 딱 그렇게 하셔가지고.
맞아. 아니 내가 저번에 이거 디엔에프한테 한번 당했거든. 저기서 <laughs> 그냥 상 밀렸거든 그냥.
기석이 형.
음.
진짜 기석이 형 우리 할 수 있잖아.
아 그냥 럼보야한테 받고 싸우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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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받고 싸우지가 아니라 내가 확실한 정보 전달하고 줄게 형.
아 그냥 받고 싸워.
아니 기석이 형!
왜 이 아, 왜? 귀 아프다고!
나이스.
아, 이 돌산 쪽으로
개꿀.
자, 세리아 팀의
이런 밀밭 쓸 수 있지 않나? 와이너는 저 밀밭 안 못 쓰나?
우회해서 지금 걸보 선수에 대한 위치가 브리핑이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밀러온다.
하나, 어 나이스. 하나 눕혀줬다.
다민이
걸보나.
눕혔다 눕혔다.
기절 하나.
자, 오십삼 점.
자, 근데 박사장내가 왔어요.
자, 바로 와요.
너희 우승
자, 싸움이 걸려왔어요.
왔다, 왔다, 왔다.
자, 양권이 왔어요.
제발, 제발.
들어가는데 다민이 다 밀어버리는 뒤에서 다민이.
안 안돼.
오.
오십오 점?
근데 수류탄을 들었기 때문에 이걸 피해야 되거든요.
자, 보건이 수류탄.
이번 수류탄.
이거 높여야 돼.
쪽으로 던져주고 있고.
나이스. 이러면 바로 앞에 둘인 거 알 것 같은데?
바로 쓰러져
연막 펴진 거?
타서 도망가기? 근데 코앞이라서 이거 좀 어려워.
자, 위에서
폭 맞았다.
아, 수류탄!
나이스. 둘 다 갔다 둘 다 갔다.
나이스! 어, 딩셉도, 어, 딩셉도 걸어오는 거 봤다, 이거.
우승 실패.
그래, 기소가 하면 되는 녀석이 그래.
에스카도 이게
온다, 또 온다.
이거 왼쪽 밀러왔다. 왼쪽 밀러왔다.
아, 그냥, 그냥 중앙 먹은 거 같은데?
네.
알고 있는데 이거?
아, 왼쪽 간다.
자, 에스카 지금 확실히
좋다.
박사장 팀도 사실 하면 가능하지 않나요?
라인 좋다.
네, 킬을 만약에 좀 여기 많이 쓸어낸다면 그 가능성이
네.
어, 어,
와, 이거 또
어, 좋은데? 이거? 나이스, 박살루트!
나이스.
박사장?
예.
박살루트?
이거 진짜 큰 거에 강한 것 같아요. 버닝 라운드 때.
좋은데? 진짜?
진짜 버닝 모드예요.
흐름 좋은데?
제가 와.
박살루트 누워있네.
오오.
끝났잖아, 병신아. 폭 터졌는데.
꼼꼼하게 체크하면서 계속 봐야 돼요.
네.
아, 근데 이거
이렇게 공격적으로 해요?
자, 더 들어가서 버닝 해보자.
박살루트. 규민이 보고 있다.
여기서 지금 살리고 있는데요.
예.
더 밀 수가 있나?
자, 레이지, 자, 여기 꿀탱탱까지.
라인이?
자,
애매한데? 이제?
근데 맛종욱 팀도 소생을 잘 시켰거든요.
이제 더는 힘든데.
네.
그러니까 소생시켜서 애매하긴 해 이제.
이거는 글쎄요, 살리기보다는 그냥 해결해야 됩니다.
아, 눌렀다.
그렇죠. 이따가 살려줄게.
둘이서 해.
한두 알 돌죠.
이 싸움이 중요해요. 양권이, 태양권이 그로자인데.
나이스.
그로자라서.
나이스. 이러면 된다.
말도 안 되네요, 파괴력.
자, 이거는 박 사장이 한번 어!
아, 네.
어, 레이지가 어, 이거 터져요?
야, 뒤로 그 사이에 또 돌았어요, 레이지.
자, 레이지 혼자 남았어요.
라스트 하나. 레이지.
그로자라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일 대일에서 진짜 말도 안 되는 파괴력이거든요.
남았죠.
네, 섬광탄
지금.
자, 던져주고
먹였고
하나 더 들어오는데.
자, 들어오는 판단하는.
아.
아.
이걸 이겨요.
아, 와 진짜 아깝다 저거.
동선에 뿌리고 있어요.
어, 어, 아, 아니.
레이지.
어디 봐.
레이지 미쳤어요 이번 매치 뭐야?
뿌려왔어요.
자, 뿌려주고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일 점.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사십이 점 끝. 아, 와.
하나 개피야 하나 개피야. 나 오른쪽 여기서 무너진 줄 알고 도와주러.
아, 여기서 쌌잖아요 형님. 하나 개피가 아니라 오른쪽 푸시 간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야죠. 뭐가 개피인데 우리 팀 입장에서 뭐 못 쌌는데 형이. 형이 못 싸줬는데요.
그냥 화딱 시원.
어 뭐야 뭐 브리핑을 지금 다른 다른 분들이 더 잘해요 형님.
<laughs> 규민이가 존나 팬다.
종합 순위표.
어? 점수 차이 조금 난다.
칠 점?
와.
삼오칠칠이 오 라운드잖아 이러면. 아 도시락 잘 까먹고 너네 그 엠피 파이브 연습하면.
내일까지 애차비 못 와 얘. 나 들어올 때만 조심해. 어 이거
못 가, 못 가, 못 가. 연막 하나 꺼줘.
머리 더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아, 사운드 내지 말고 더블 한 칸씩만 가볼래? 너 할 줄 알아?
어.
가, 가, 가.
내 머리 한 번에 하나 있었고
못 빠져 들어봐. 아, 가라 그냥 버려라. 일 번 빠져.
매달려 있어. 못 쏴줘. 아 뒤에 뒤에 이미 올랐다. 뒤에 이미 올랐다.
아 여기가 우승하겠다. 여기가 우승했다.
빠잉. 빠이빠이.